대한민국 독립운동의 역사를 만날 수 있는 이곳은 천안에 위치한 독립기념관입니다. 자랑스러운 태극기가 휘날리고 있는 독립기념관에 온빛초등학교 학생들이 모였는데요. 모두 한 목소리로 노래를 부르고 있습니다. 겨레의 큰 마당에 힘차게 울려 퍼지는 이 노래, 안중근 의사의 이야기를 담은 뮤지컬 영웅의 누가 죄인인가 라는 곡인데요. 온빛초등학교 6학년 학생들이 역사 프로젝트 교육활동의 일환으로 이번 플래시몹 공연을 직접 계획해서 이 자리에서 선보였다고 합니다. 학생들 스스로 역사의식을 갖고 독립을 위해 힘쓴 분들을 기리기 위한 마음을 담은 건데요. 플래시몹 공연을 준비하고 직접 공연하면서 느낀 것들도 많았을 것 같습니다.
안중근 의사께서 이토 히로부미를 살해한 까닭을 더 잘 알게 된 것 같고, 많은 친구들과 함께 이렇게 플래시몹 하다 보니까 더 국민들의 분노와 안중근 의사의 억울함을 더 잘 알게 된 것 같아요.
일단 약 3주가량 굉장히 열심히 준비했었고, 제가 그분이 했던 것들 완벽하게 따라할 수는 없겠지만 그분의 마음을 조금이라도 느껴보면서 최대한 열심히 해야겠다 이런 마음가짐으로 했습니다.
플래시몹 공연에 이어 학생들은 독립기념관 전시실을 둘러보는 시간도 가졌습니다. 일제강점기, 나라를 잃고 고통을 받아야 했던 우리 선조들의 아픈 역사를 사진과 다양한 자료를 통해 간접적으로 경험할 수 있었는데요. 상상할 수 없을 정도로 끔찍했던 일제의 만행에도 끝까지 싸우며 독립을 외쳤던 선조들, 그분들의 희생을 전시를 통해 만난 학생들은 어떤 생각을 했을까요?
처음에는 여기 독립운동가 이렇게 하는 일이 좀 마냥 두렵고 무섭기만 했는데 여기 와서 이렇게 자세한 이야기를 보고 함께 저 인형들도 보니까 좀 나도 용기를 가져야겠다 이런 생각을 했어요.
조상님들께서 얼마나 많이 힘들었는지 알 것 같고요. 일본 사람들이 너무 못됐다고 생각했어요.
원래 역사 책에서 많이 배운 것도 있지만 여기 와서 역사에 대해서 더 꼼꼼하게 알게 되었습니다.
그 독립에 대한 의지를 담은 그 독립운동가들을 많이 보고 배웠어요.
비가 내리는 궂은 날씨에도 독립운동을 기리기 위해 플래시몹 공연을 선보인 학생들, 이런 경험들이 생생한 역사교육 그 자체가 된 것 같습니다. 역사를 잊은 민족에게 미래는 없다라는 말이 있죠. 우리를 있게 한 역사를 알고 그 정신을 이어갈 때 더 나은 미래로 나아갈 수 있다는 것, 우리 모두 꼭 기억해야 할 것 같습니다.